우빈아, 콩나물 무침 먹을까? 그래, 아빠가 콩나물 무침 맛있게 해줄게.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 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에게 해주는 초간단 요리, 오늘 콩나물 무침 시간이에요. 어, 준비물은 콩나물 마트에서 오백 그램짜리인데 구백팔십 원에 득템했습니다. 굉장히 싸고요. 진짜 콩나물 무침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엄청 간단하거든요. 참깨랑 다진 마늘, 소금, 참기름 이렇게 있으면 끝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씻어나온 콩나물이라서 콩깍지도 없고 그냥 바로 조리하면 된대요. 씻을 필요도 없다고 돼 있습니다. 찬물에다가 뚜껑 덮고 끓이기 시작하면 되거든요. 깨끗한 콩나물이니까 바로 찬물에다가 삶겠습니다. 네, 이렇게 물을 많이 넣으실 필요 없고 아주 살짝 잠길 정도로만 물을 넣고 뚜껑을 덮고서 삶으시면 돼요. 물이 이제 끓기 시작해서 일, 이 분 정도 지났거든요. 어느 정도 삶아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콩나물 익으면 벌써 콩나물 익은 냄새가 확 퍼져 나와요. 그 정도면 괜찮고 아삭아삭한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적당히 삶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칠, 팔 분 정도 삶은 것 같아요. 칠, 팔 분 정도 삶고서 찬물에다가, 찬물에다가 헹궈내시면 돼요. 어우, 손 시려. 콩나물 무칠 때 소금 간 하면은 콩나물에서 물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물기를 많이 털어내 주고서 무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물기를 털어냈고, 이게 콩나물 오백 그램인데 이게 구백팔십 원이거든요. 굉장히 많죠. 여기다가 다진 마늘 소금으로 간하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섬섬하게 하시고 이제 한번 소금 많이 들어가면 답이 없어요. <laughs> 못 먹어요. 그래서 마늘이랑 소금 넣고 그 다음에 참기름, 참기름 쭉 둘러서 그 다음 참깨, 참깨 넣으시고 손을 깨끗이 씻으시고 이제 손으로 버무려 주시면 돼요. 어른들이 먹는 거면 고춧가루 넣고 무칠 텐데 이제 아이가 먹을 거니까 고춧가루는 넣지 않았어요. 버무리다 간 보시고 너무 싱거우면 소금 조금씩 넣는 식으로 해서 무치시면 됩니다. 이게 다예요. 엄청 간단하죠? 구백팔십 원짜리 콩나물 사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얼마나 가성비가 좋아요. 아우, 벌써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이 참기름의 이 고소한 향기 때문에 골고루 버무려 주시면 되고, 아이들이 집에서 키우다 보면 채소 잘 안 먹잖아요. 이렇게 콩나물 아삭아삭하게 무쳐서 주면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딱 좋습니다. 아주 한 방에 간이 딱 맞춰졌어요. 이렇게 해서 반찬통에 담으면 되는데 이게 구백팔십 원에 굉장히 많은 양이 나왔습니다. 밥 반찬으로 또 콩나물 무침이 그렇게 좋습니다. 저는 굳이 밥을 먹으라고 아이한테 강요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갑자기 콩나물 무침 먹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예쁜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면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이들이. 콩나물이 또 아삭아삭 하잖아요. 이렇게 콩나물이 아삭아삭한 식감을 가지고 있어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간식으로 먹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무슨?
아주 잘 먹습니다. 거의 다 먹어갑니다.
네, 왕초보 요리 콩나물 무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